조화로운 은평구의회를 위해 애쓰시는 김호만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은평구민의 행복을 위해 힘쓰시는 김미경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그리고 은평의 주인이신 사십칠만 은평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번 응암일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신현일 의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하늘을 올려다보십니까? 언제부턴가 맑고 푸른 하늘을 보는 날이면 어, 정말 오랜만이다 라면서 반가워하곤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속적인 화석연료 소비로 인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뿌옇고 가슴 답답한 하늘은 물론 폭염과 혹한, 가뭄과 홍수, 생태계 파괴 등 각종 재난으로 자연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한 탄소 중립은 우리 사회가 반드시 달성해야 하는 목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으로 본 의원은 이미경 의원을 대표로 최락기 의원, 정병호 의원, 이경술 의원, 송영창 의원과 뜻을 모아 의원 연구단체인 탄소제로 연구모임을 구성하고 작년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약 칠 개월간 모임을 함께했습니다. 연구 주제는 탄소 중립의 핵심 과제인 건물, 교통 분야의 온실가스 감축 방안과 재생에너지 확대, 주민 참여 방안을 중심으로 은평구 탄소 중립 방향을 제시하고 정책 과제 점검 및 발굴, 구의회의 역할 등을 모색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선진지 탐방, 전문가 초청 강연, 지역 사례 공유회, 정책 간담회 및 포럼 개최 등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였고 관계 부서 및 주민들과 유기적으로 소통하며 논의하였습니다. 그 결과 조례 재개정, 정책과제 발굴 등의 성과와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 건물 부분입니다. 은평구는 에너지 사용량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주택에서 사용하고 있으며 온실가스 발생량의 오십오 점 육 퍼센트는 전기 난방과 같은 건물 에너지 사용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은평구의 경우 건물의 효율 개선을 통한 온실가스 감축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에 관련 부서에 기존 건물의 효율 개선 방안을 꾸준히 요청하여 올해 공공건축물 에너지 효율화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며 이미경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서울특별시 은평구 녹색건축물 조성지원 조례안을 통해 녹색건축물에 대한 관리 체계 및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교통 부분입니다. 은평구 내의 온실가스 직접 배출은 교통 부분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녹색교통과 도시계획을 연계하여 지속 가능한 교통정책을 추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주행거리, 녹색교통 수송 분담률 등의 온실가스 감축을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성과 점검 지표를 마련하고 녹색교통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주민들과 도시 비전을 공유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바로 녹색교통이라는 주제로 두 번째 탄소제로 연구 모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방법은 물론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으니 의원님들과 관련 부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재생에너지 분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은평구 태양광 설비 누적 보급량은 구 점 팔 메가와트로 이는 전체 필요 용량의 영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재생에너지 확대 비전과 계획을 수립하고 태양광 설치 의무화 및 지원을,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하는데 올해 진행되는 은평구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 수립 사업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준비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일관성을 확보하고 정-, 거버넌스 구축, 조례 재개정을 통해 탄소 중립 사회로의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기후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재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은평구 기후대응기금 조례 제정은 물론 주민이 탄소 중립 실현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주민 참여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는 은평구 환경교육 지원 조례 및 은평형 이공오공 탄소 중립 추진계획을 통해 차근차근 진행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구의회에서는 은평을 푸르게 만들 소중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페트 생수의 사용을 줄이고자 정수기가 설치되었으며 이번 제삼백오 회 임시회부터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서가 기존 세로형에서 가로형으로 변경되면서 종이 사용량을 최소 오십 퍼센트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본회의장 의사일정 안내 인쇄물도 사라지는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중한 변화를 시작으로 은평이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이루면 좋겠습니다. 탄소제로 연구 모임이 작은 발판이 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탄소 중립 정책을 점검하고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두 번째 탄소제로 연구 모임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구성원 모두가 참여하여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은평구, 녹색 전환을 이루어 언제나 푸른 은평을 상상해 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